신랑수업의 마지막 회가 드디어 방송되었다. 그동안 수많은 시청자들이 이 프로그램에서 동완과 윤아의 여정을 함께하며 그들의 사랑에 대해 여러 가지 감정들을 안고 있었다. 서로 다른 배경과 성격을 지닌 두 사람이 어떻게 진정한 사랑을 찾아갈지, 그리고 그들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이 프로그램 내내 이어졌다. 하지만 마지막 회는 그동안의 복잡한 감정들을 하나로 모으며 한편의 영화처럼 완벽한 결말을 맞이했다. 동완은 윤아를 위해 준비한 웨딩 촬영에서 자신의 마음을 진심으로 담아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했다. 촬영 현장은 장미꽃으로 가득 찼고 그 꽃들 속에서 두 사람은 마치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처럼 서로만을 바라보았다. 수백 송이의 장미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었다. 그것은 동완이 윤아에게 바치는 사랑의 상징이었다. 동완은 윤아에게 고백하는 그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 준비한 모든 것들에서 그녀를 향한 진심이 묻어났다. 이 특별한 순간을 위해 동완이 쏟은 노력과 정성은 그 어느 때보다 더 빛을 발했다. 윤아는 그 순간에 너무 감동하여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동완이 준비한 웨딩 촬영의 세팅과 그가 표현한 사랑을 깊이 느끼며 이 순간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기억으로 남을 것임을 깨달았다. 윤아에게 있어 이 웨딩 촬영은 단순한 촬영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들 두 사람의 사랑을 증명하는 중요한 순간이었고 그 사랑의 깊이를 확인하는 시간이기도 했다. 마치 현실을 잊은 듯 동완과 윤아는 그 자리에서 서로에게 모든 마음을 쏟았다. 이 특별한 순간은 신랑 수업의 마지막 회를 장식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프로그램이 끝날 때 즈음 많은 사람들이 동완과 윤아의 관계가 이제 더 이상 방송 속 이야기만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시작했다. 그들의 관계는 이제 그들의 현실로 이어질 것이었고 팬들 또한 이들의 사랑이 프로그램을 넘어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바랐다. 웨딩 촬영이 끝난 후 동완과 윤아는 더 이상 가상의 인물이 아니라 실제로 인생을 함께하는 꿈을 꾸기 시작했다. 그들의 관계는 프로그램 내내 보여준 아름다움만큼이나 진지하고 깊어졌다. 장미꽃으로 가득 찬 촬영 현장에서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미래를 함께하겠다는 약속을 한 듯한 표정을 지었다. 윤아는 동완의 사랑에 대한 깊은 감사를 표현하며 그 순간을 절대로 잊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그동안 많은 사람들의 응원과 사랑을 받아온 두 사람은 이제 그 응원을 가슴에 품고 새로운 여정을 시작할 준비를 했다. 팬들은 그들의 사랑이 프로그램 속 이야기를 넘어 실제로 계속해서 꽃을 피운다는 사실에 큰 감동을 받았다. 동완은 윤아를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했다. 그는 윤아가 행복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아끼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그녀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겠다고 약속했다. 윤아 역시 동완의 마음을 깊이 느끼며 그가 준비한 웨딩 촬영의 감동을 항상 가슴에 품고 살아가기로 했다. 그들이 함께 나눈 순간들은 이제 단순한 TV 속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그들의 삶을 아름답게 만드는 중요한 부분이 되었다. 이제 동완과 윤아는 프로그램을 넘어 진짜 인생에서의 사랑을 시작하게 되었다. 그들의 사랑은 팬들뿐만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있다. 두 사람은 사랑을 더 깊이 이해하며 일상 속에서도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다. 그동안 쌓아온 믿음과 사랑을 바탕으로 그들은 이제 진정한 인생의 파트너로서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팬들은 그들의 사랑이 현실로 이어졌다는 사실에 큰 감동을 받으며 그들의 미래를 응원했다. 그들의 사랑은 이제 단순히 방송 속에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었다. 프로그램 속에서 그들이 쌓아온 감정은 실제로 그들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동완과 윤아는 사랑이 무엇인지를 진정으로 깨달았고 그 사랑은 이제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것이다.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웨딩 촬영에서 보여준 그 아름다운 순간은 단순한 촬영이 아니었다. 그것은 두 사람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며 그들이 진정으로 인생을 함께하며 살아가겠다는 다짐을 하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동완과 윤아는 그들의 사랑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그들의 사랑은 이제 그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전하는 중요한 메시지가 되었다. 그들이 함께하는 미래는 사랑을 나누는 시간이 될 것이며 그들의 따뜻한 마음과 사랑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세상에 큰 변화를 일으킬 것이다.